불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모두 부처님 인연, 소중한 인연 계속 지어가면서 깨달음을 이루어야 되겠습니다. 그런 뜻에서 오늘도 한 말씀 전해드리는데 십이연기법을 마무리 짓는 내용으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동안 말씀드렸던 내용은 대체로 그 중생들이 육도 세상을 헤매고 있는데 헤매고 있는지도 모르고 구렁텅이에 빠져 있는 것처럼 얽매여 있었던 상황을 말씀하신 것이죠. 그것이 십이연기법이었는데요. 어리석은 중생들이 육도에 윤회하고 있는 모습을 말씀하셨다. 그동안 대체로 그런 뜻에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거기서 벗어나는 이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열두 가지 중에 첫 번째는 무명인데, 이 무명은 어리석음. 어리석음은 어, 중생들의 모습이다 이거죠. 진리를 알지 못하고 지은 대로 업을 받는지도 모르고 그릇되이 행하고, 예, 마구니한테 끄달려서 얽매여 있는지도 모르고, 이런 것이 중생입니다. 그래서 그 어리석음을 깨트리는 것 어떠할까요? 예, 탐내고 욕심내는 거죠. 그리고 성질내는 것이죠. 포악하고, 그리고 진리를 몰라. 어리, 그게 어리석음이죠. 이런 일들이 그 없어지는 만큼, 또는 심술 부리고 뭐 남에게 해를 끼치려고 하고 하는 일들, 그릇된 말하고 잘못된 행동인지 모르고 하고 이런 일이 없어지면 없어진 만큼 밝을 명자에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없을 무자가 없어지면 밝을 명, 지혜로운 것입니다. 예, 오랜 동안 그릇되이 행해서 두텁게 지어놓은 업이 하루아침에 없어질 수는 없지요. 없어진 만큼 노력을 해서 부처님 가르침대로 실천해서 그것을 녹여 없어진 만큼 우리는 밝음을 맞이하는 것이죠. 바로 바른 이치, 참된 이치를 알아보고 깨닫고 맞이하게 된다. 마치 밝은 태양을 대낮에 훤하게 보듯이 네, 그렇게 맞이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치를 알고 하면, 그러면 그 죄를 지라도 안 짓지요. 바로 진리를 바로 알기 때문에, 인과응보를 지은 대로 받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 모르고 할 때는 마구 그릇되게 했지만 알고 나면 아, 기왕이면 좋은 일에서 좋은 업보를 받아야 되겠다. 더 큰 일은 생사윤회고를 벗어나서 열반에 이르러야 되겠다. 이것이 우리는 큰 원을 세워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되지는 않더라도 그런 원을 세우고 노력을 하고 해서 그 실천이 이루어져 가지고 우리가 무명을 깨트린 만큼 잡된 생각, 욕심내고 심술 부리고 하는 탐진치는 마음들이 포악한 것들이 없어지고 어진 마음이 되어지는 만큼 밝아진 것이다. 이렇게 자신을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에, 부처님 가르침을 자꾸 바르게 실천하면 이치를 알으니까 무명 다음에는 행이죠. 행. 근데 여기서는 중생은 어리석은 행동을 했지만 이 지혜롭게 가는 입장에서는 지혜로우니까요. 어리석지 않고. 그래서 밝은 마음으로 이치를 아는 상황으로 시작을 해서 밝을 명. 그래서 두 번째 행은 어떤 행을 하느냐? 선행을 합니다. 착한 행, 착한 일, 그리고 바르게 합니다. 그리고 어, 그 남에게 해를 안 끼치지요. 계법을 지키는 것이지요. 이런 선행을 하고 바르게 하고 그릇된 일을 안 하니까, 남이 괴롭거나 고통받을 일을 안 하니까, 안 하는 이유는 그거 해봐야 그 고통 내가 또 받을 것이니 안 합니다. 이치를 알으면 그래요. 그렇게 선행을 하게 됩니다. 바꿔지는 것이죠. 자, 그렇게 되면 세 번째는 그 식이었죠. 십이연기법에서 식인데 여기서는 그, 그 식은 업식, 업을 짓는 지어진 모양새였다 그랬죠. 근데 여기서는 그 선행을 하고 나니까 내 업이 점점 녹아지고 그 이루어놓은 업들은 좋은 업을 받을 일이 만들어지는 거죠. 네, 업은 업인데 그래서 에, 여기서는 깨끗할 정자, 업업자 써서 정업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요. 네, 지혜로 시작을 해서 선행을 하고 그로 인한 바른 행을 한 걸로 인해서 내 업이 좋은 업이 이루어지고 깨끗한 업이 이루어지고 그래서 점점 업장이 소멸되어 혼이 맑은 혼이 되어집니다. 유, 유리알같이. 그것이 수행입니다. 예. 옷가지에 때가 묻으면 씻듯이, 예. 몸에 때가 묻으면 씻는 거, 그것이 그 씻는, 목욕하고 하는 것이 씻는 것이요. 그 씻는 것이, 업장을 녹이는 것이 바로 그 수행입니다. 수행. 그러면 수행을 누구나 다 해야 되죠. 해서 맑은 혼이 되도록 자꾸 닦아야 되겠지요. 예, 닦는 것이 수행이라고 어, 정리하고요. 그렇게 해서 닦아놓은 그 업으로 이제 이 닦을 때 한 번에 다 닦아지지는 않겠죠. 그래서 어, 많이 깨끗해졌지만 아직도 더 닦고 더 노력해야 되고, 그래서 혼이 맑아져서 나중에는 광명이 일어나고 깨달음이 일어나고 부처님 세계도 들어가야 되니까 단계가 많이 있지요. 그렇게 되려면 이 몸을 받아야 돼요. 시작을 할 수가 있어요. 이 몸은 그 고통을 받으면 지어놓으면 고통받을 일을 지었으면 고통을 받겠지만 또 복록도 받고 또 새로 지을 업을 해갈 수 있는 것이 몸이에요. 그래서 이 몸을 받게 되는데, 이 몸을 새로 이제 받, 받느라고 태어나는 것이 그 십이연기법에서는 명색이었다면은 여기서는 전생에 지혜롭게 시작해 선업을 닦아 선한 업을 닦았었으니까 그로 인해서 이 생에는 덕스러운 몸으로 태어난다. 예, 덕 있는 몸으로 나지요. 어떤 경우일까요? 아, 어떤 이는 그 덕을 가지고 나오신 분은, 많이 닦으신 분은 거동이 거룩하시고 점잖으시고 하시는 일마다 바르게 하고 바른 말을 하시고 그런 분이 있지요. 그래서 뭘 하려면 남들이 함께 힘을 합쳐서 큰 일을 잘하게 도와주고 그런 분이 있죠. 그래, 덕스러운 몸으로 나온 분입니다. 그런 몸으로 나오죠. 명색이라는 단계에서. 자, 그런 몸으로 나오니까 당연히 육근이 중생의 입장에서는 번뇌를 일으키고 욕심내는 그런 근본으로 나왔었는데, 여기서는 좋은 몸, 덕신, 덕스러운 몸으로 나왔으니까 육근도 맑고 깨끗하고 보고 듣는 대로 좋은 생각을 일으키게 돼요. 예, 그래서 그 분, 생각을 해도 바르게 하고 바르게 판단하고 그러한 육근을 가지고 일생을 살게 되지요. 네, 그러면은 눈으로 꽃을 본들 꽃을 꼭 내 걸 가지려고 하지 않고, 어, 좋은 여인을 본다 그래도 좋은 남성을 본다고 해도 인연 따라 사는 것이지, 어, 어, 남의 몫을 내가 차지하겠다 이런 욕심을 내지 않지요. 그러한 밝은 마음이 근거를 가지고 있게 되지요. 육근이요. 그래서 주변에 이루어지는 일들이 전부 맑고 밝게 상황이 이루어집니다. 자, 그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촉, 십이연기법에서는 촉이라는 단계인데요. 촉이면 그 느낌이었지요. 근데 여기서는 이 느낌들이 어떠한가? 내가 굳이 복을 가지고 나왔으니까 그렇게 욕심내려고 안 그래도, 어, 하려고 하면, 바르게 하려고 하면 그 일들이 차곡차곡 갖추어져요. 네, 주변에서 사람이 따르기도 하고 재물이 따라와줘서 할 만큼 하게 되지요. 예, 중요한 거는 너무 과한 욕심은 안 내야 되겠다. 이제 그런 명심이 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 내게 주어지는 일들이 바르게 바르게 전부 와서 와 닿게 됩니다. 좋은 일이 자꾸 이루어지지요. 이러한 그 느낌을 가지고 어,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받을 숫자 단계에서는 어, 우리는 이제 어떻게 됐냐면 복락을 누리게 됩니다. 복락, 예, 복락. 그래가지고 지어놓은 복을 내가 가지고 살게 된다. 그 즐겁다. 이거지. 즐거워, 복락, 즐거울 낙자. 예, 복록이 따른다. 이러기도 하죠. 그러해서 그 남들은 복이 없는 사람은 고생하고 하겠지만은 복이 있는 이는 어, 그렇게 고생 않고 어, 좋게 좋게 일들이 이루어지고 잘 됩니다. 그런 복락을 누리는 전생 그 전에 지어놓은 때문에 그 복락을 누리게 됩니다. 예, 받을 숫자 단계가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는 사랑의 자인데요. 사랑의 자는 어떤 뜻이 되냐면요. 아, 십연기법에서는 애착심을, 그릇된 내용을 취향을 삼아가지고 애착심을 가졌더라. 그릇된 거였더라. 그걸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다면 지혜로운 시작으로 해서 여기까지 왔다라면은, 아, 그 전에 지어놓은 복이 있어. 그 복을 지었더니 복을 받아.
아, 그릇되게 하면 고통을 받을 것인 것을 알지요. 그러게 돼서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렇다면 더 좋은 일을 열심히 해야 되지. 이래가지고 노력을 하게 됩니다. 좋은 일로. 그러게 되므로 그, 그 잡다한 그런 잡스러운 애착심은 일어날 여개도 없고 일어날 필요가 없지요. 생각을 안 하지요. 그러니까 애착심이 없어지는 겁니다. 더 좋은 일을 위해 노력을 열심히 하게 되는 겁니다. 예, 여기서부터 이제, 예, 그 다음 생에 받을 일들을 노력을 해서 만들어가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예, 그전 일을 거울 삼아서. 그래서 좋은 일을 하기 위해 노력을 하게 되는 것이, 그래서 애착심 같은 건 일어날 틈도 없다. 예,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어, 그런 사랑의 자가 변해서 좋은 일을 하, 하는 노력하는 마음이 이루어진다. 그 다음에 이제 취는 십이연기법에서 취자 단계에서는 모을 취자인데 욕심을 내어서 형제간에도 싸우고 남의 걸 훔치고 뺏고 하더라. 근데 여기서는 지혜롭게 시작을 했으니까 그렇게 안 하지요. 마음이 넓어져요. 왜 넓어지냐면 애착심을 내고 욕심을 내고 심술 부리면 거기에 얽매였는데 그런 걸 안 하니까 이 사람의 마음은 그 산등성이 높이 올라가서 세상을 훤히 내려다 보듯이 새가 날개를 달고 공중을 나르듯이 넓은 세상을 보는 의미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스스로 그릇된 거에서 벗어나 버렸으니까요. 그래가지고 아, 어떻게 알아요? 여러 사람 좋게 해주면 다 그게 복이 되고 덕이 된다. 그러면 내가 가진 거를 함께 나누고 보시하고 좋은 일을 같이 이루는 그런 세상을 만들자 하는 이 마음을 내게 되지요. 그래서 홍익인간 이런 말도 이 속에 들어갈 수 있지요. 예. 그래가지고 그 가진 거 있으면 베풀고 어려운 사람 도와주고 이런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 것만 모으겠다고 하는 욕심은 안 내지요. 예. 진리를 알으니까. 예. 그렇게 하게 됩니다. 자, 그랬으면 그 다음엔 있을 유자 유 단계인데요. 여기에서는 내생에 받을 이제 그 복록을 받을 그런 그 업이 좋은 업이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 복록을 받는데 복이 크면 인간 세상에서는 아무리 와 임금이 돼도 뭐가 돼도 그 복을 받을 수 없을 정도로 복이 크면 천상에 갑니다. 천상에 가서도 더, 아, 그 사람은 너무 복이 커서 더 좋은 데 가야 돼. 그때 극락세계 가는 겁니다. 그런데 에, 인간 세상에서 이 몸을 받아서 성불하기 위하여 노력을 하겠죠. 그러기 위해서 원을 세우고 또 사람으로 태어날 수가 있지요. 나면 그 역시나 고통 없는 세상에 복락을 누리느라고 좋은 몸으로, 덕스러운 몸으로 태어나거나 또는 어, 여러 사람의 지도자가 되기도 하고 그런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어, 벼슬도 누리고 복락도 누리고 하게 되겠지요. 네, 그런 몸으로 태어나니까 그 다음 생에 십이연기법에서 생노사 요 두 가지가 남았는데요. 그 십이연기법에서는 그 생이 업을, 고통받을 업을 지은 사람이 고통받을 업 받느라고 나는데, 여기서는 어, 그럴 것이 아니라 그 수행에서 복을 저 깨닫기 위해서 몸을 받기도 하고, 또는 지도자 여러 사람 잘 이끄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나기도 하고, 이제 이렇게 나니까 에, 그 생사윤회의 얽매임과는 전혀 다르게 되지요. 그래가지고 그 좋은 덕스러운 몸으로 나서 또 수행을 하고 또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늙고 하여도 병이 들지 않고 병이 들어도 운에서 나서주거나 고통을 덜하게 해줍니다. 예, 자신이 지은 업의 과보이지요. 그래가지고 어, 그 태어나는 나서 뭐 성장하는 고통 그런 것도 없어요. 좋은 몸을 낳았으니까 항시 좋은 여건 속에 생활하게 되고 성장하고 배우고 이렇게 나지요. 그리고 좋은 세상에 가 태어나니까 나만 좋은 게 아니라 더불어 좋은 세상에 나게 되지요. 그래가지고 그 늙고 병들어서 고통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러이 생을 마감하고, 수행 많이 하신 분은 내 생에 좋은 일을 만날 것이니 웃으면서 미소 지면서 가기도 하고, 가는 순간 고통도 안 받고 딸깍 가기도 하고, 예, 그러기도 하지요. 그러니까 일생 살면서도 고통이 없고 늙고 병들어 죽는 고통도 덜하고 없고, 예, 그러다가 그런 생이 오래오래 닦아지면 마침내는 부처님 계시는 열반세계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는데, 열반세계 가기 전이라도 이 십이연기법에 의한 중생들은 얽매여 있는데 돌고 도는데 우리는 거기서 벗어나야 된다. 벗어나는 길이 오늘 명으로 지혜로움으로 시작하고 보니까 바로 저런 열두 가지 윤회를 다 벗어나고 아, 소멸시키고 스스로 그 열반의 세계에 이르는 그 길을 만나게 되더라. 예, 인간 세상이나 육도 세상에 아직은 태어날지라도 복을 받을 세상에 나게 되더라. 계속해서 수행하여 깨달음을 이루어야 되겠다. 이 마음, 이러한 이치를 아시고 열심히 부처님 가르침 정진해서 함께 높은 깨달음 이루어 부처님 세계로 가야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마치고 다음에는 사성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